여러분, 준비만 하다가 지쳐보신 적 있으시죠? 캐드나 포토샵, 영상 편집, 뭔가 완벽하게 배우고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 그 생각 때문에 정작 시작도 못 해보신 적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준비만 하다가 이미 지친 느낌이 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이건 최소한 일 년은 학원 다녀야 돼. 포토샵은 다 마스터해야 뭘 만들 수 있지. 영상 편집은 유튜버처럼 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정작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고 체력도 의지도 다 빠져버려서 포기하고 그런 경우 많지 않나요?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일 년 동안 학원만 다니신 분이 있었는데 작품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반대로 그냥 유튜브 무료 강의 보면서 바로 따라 하신 분은 몇 달 만에 포트폴리오가 막 쌓였어요. 차이는 단 하나죠. 시작했느냐 안 했느냐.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 이해합니다. 근데 현실에 완벽이라는 게 있나요? 완벽한 순간은 절대 오지 않아요. 다 해보면서 배우는 거죠. 실전에서 부딪히는 한 시간이 학원에서 배우는 일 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자, 자전거도 똑같습니다. 책 백 권 본다고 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넘어지고 무릎도 까져보고 계속 타봐야 몸이 기억하는 거거든요. 그게 뭐 캐드가 됐던 포토샵이 됐던 창업이 됐던 뭐 영상 편집이 됐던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손이 익어야 되는 거죠. 처음부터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설계를 예를 들면 그냥 캐드 켜서 네모 하나만 그려보세요. 영상 편집도 자막 하나만 넣어보세요. 그게 시작이죠. 이런 작은 실행들이 쌓이다 보면 어, 어느 순간 야, 이거 내가 할 줄 아네? 이렇게 이렇게 쌓아가는 거죠. 그렇게 배워가는 거죠. 헬스장에서 아령 일 킬로그램부터 드는 거랑 똑같아요. 아니, 처음부터 백 킬로그램 못 든다고 막 백 킬로그램 목표해놓고 열심히 하다가 아 힘들어 포기하고, 그게 뭐냐는 거죠. 조금씩 꾸준히, 그게 답입니다. 그리고 꼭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잘 보세요. 그런 소리 하시는 분들이 정작 인생의 답을 알려주나요? 돈 버는 방법을 알려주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수준을 한번 보세요. 만약에 워렌 버핏이나 뭐 수천억 원대 그런 기업가가 그런 얘기를 하면 저도 당장 메모지 꺼내서 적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냥 동네 아저씨예요. 이미 세상은 초연결 사회거든요. 작은 실행 하나하나가 어떻게 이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게 쌓이고 연결되면서 성과로 무조건 돌아옵니다. 돌고 돌아 입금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냐 하는 사람들 있죠. 아, 그냥 바로 손절하시고요. 그분들의 수준, 어떤 상황들을 한번 잘 보세요. 그냥 본인만의 길로 열심히 하시면 돼요. 의미 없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남 험담만 하는 그런 사람들일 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준비만 하다가 혹시 아직도 시작 못 하신 거 있으시죠? 그게 블로그일 수도 있고 유튜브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하면요, 오히려 지쳐버리니까 그냥 저처럼 막 시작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보신 김에 작은 거라도 한번 해보세요. 댓글에 오늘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적어보세요. 적는 순간 이미 시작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완벽한 준비는 없습니다. 작은 실행 하나하나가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해줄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것도 작은 실행 중에 하나죠. 오늘도 지치지 마시고 한 걸음만 더 달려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